남편을 위한 무릎기도문 이십사 일. 남편을 내 힘으로 변화시키려 하지 않게 하소서. 누군가에게 그날을 생애 최고의 날로 만들어주는 것은 그리 힘든 일이 아니다. 전화 몇 통, 감사의 쪽지, 몇 마디의 칭찬과 격려만으로 충분하다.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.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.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. 아멘. 하나님보다 강한 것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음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저와 남편이 다른 환경에서 자라 습관, 선호도, 음식, 언어 등 모든 것이 다르지만 한 가정을 이루도록 허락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러나 때로는 남편의 행동이 저와 너무도 달라 화가 나고 싫을 때가 있습니다. 이해도 안 되고 받아들일 수도 없을 만큼 모나 보이는 행동을 할지라도 남편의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자연스럽게 바라볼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. 남편을 향한 감정은 오직 사랑만 있게 하시고 다른 나쁜 감정들이 제 마음을 파고들지 않도록 성령께서 전적으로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. 남편과 제가 다름으로 인해 서로를 공격하는 일이 없게 하셔서 평화로운 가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소서. 억지로 남편이 나처럼 되게 하려고 바꾸려는 시도를 하려는 어리석은 아내가 되지 않기를 원하며 서로 간에 예의를 지켜 끝까지 존중하며 살게 하소서. 우리가 서로를 권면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이게 하시고 복음의 진리로 살아가도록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부부가 되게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